자, 나왔습니다.
와, 이게 다 뭐야?
네가 웬일이야? 요리를 다 하고.
그러게, 오늘 무슨 날이야?
기대되는데? 빨리 먹어보고 싶다.
내가 처음으로 한 요리니까 먹어보고 솔직하게 피드백 해주세요.
그래.
알겠어.
좋아.
자, 이제 그럼 먹어볼까?
우와, 이거 네가 한 거야?
대박.
진짜 맛있는데?
진짜 맛있어. 완전 맛있어.
이런 반응을 보이겠지?
와, 너무 맛없다.
장난치는 거 아니지?
이런 걸 우리한테 먹인다고?
이런 짓을 해놓고 우리한테 피드백을 해달라고?
왜? 맛없어?
복수하려는 눈빛은 아닌 것 같지?
그냥 일단 맛있다고 하자.
맛있어.
맛있어?
응.
근데 표정이 왜 그래? 맛없는데 맛있다고 하는 거 아니야?
안 되겠어. 진짜 맛있는 척 합시다.
그럽시다. 진짜 맛있는데?
진짜 맛있어.
맛있어?
응.
아, 다행이다. 그럼 더 먹어.
아이씨, 이걸 어떻게 더 먹어?
얼른 먹어.
그러게 왜 맛있다고 했어?
아니, 누굴 닮아서 이렇게 요리를 못해?
뭘 닮다니? 당신이지 나겠어?
당신 닮아서 간도 못 맞추는 거 아니야?
당신 닮아서 요리의 기본도 모르잖아.
내가 엄마 닮아서 요리를 잘하나?
그러게. 엄마의 손재주를 가졌나 보다, 네가.
그치?
응.
내가 엄마 손맛이라 다행이네. 아빠 입맛에 잘 맞겠다.
응?
그럼 더 먹어.
아씨.
<laughs> 꼴 좋다.
맛있지? 안 남기고 다 먹을 수 있지?
응?
다 먹을 때까지 계속 지켜보고 있을게.
와, 진짜 못 먹겠는데 이거?
까불더니 내가 그럴 줄 알았다.
당신 정말.
왜? 내 손재주 닮았다며. 빨리 먹어.
아, 진짜 못 먹겠다.
진짜 쌤통이다.
자꾸 이럴 거야?
<laughs> 눈물이 다 나려고 그러네.
눈물 날 정도로 맛있는 거야, 엄마? 아, 다행이다. 그럼 더 먹어.
엄마 아빠 잘 먹네.
생각보다 잘 먹네.
나 지금 혀에 마비 온 것 같아. 정상이야?
아니, 나도 지금 막 혀가 굳기 시작했어.
너도?
야, 나도.
차라리 코를 막고 먹으면 괜찮으려나?
그 문제가 아닌 것 같아.
그래도 모처럼 막내가 열심히 한 건데.
노력을 봐서 이번 한 끼만 맛있다고 말해주자.
이번 학기만 참고 넘기면 되겠지.
맛있어.
맛있는 것 같아.
그래?
응.
근데 왜 코맹맹이 소리가 나지?
응?
아, 막 기가 막히고 코가 막혀?
정말 기가 막힌다.
기가 막히고 숨이 막힌다.
하지만 제가 실망하지 않게 다시 잘해보자.
최대한 우리가 최선을 다해보자.
맛있어.
맛있는 것 같아.
더 먹으면 더 맛있을 거야.
아니야, 지금도 맛있어.
너무 맛있어.
진짜?
아, 진짜지.
진짜야.
와, 다행이다. 그럼 이제 매일 요리해줄게.
안 되겠다.
진짜 안 되겠다.
오늘 하루 먹는 거면 어떻게든 숨 참고 먹어보려고 했는데 솔직하게 말하자.
이러다가 우리가 죽겠다. 더 이상 속이지 말자.
못 먹겠다고 하자.
맛이 없다고 하자.
요리에 요자도 못 꺼내게 하자.
다시는 주방에 손도 못 대게 하자.
다시는 요리하겠다는 생각 안 들게.
아주 그냥 혹평을 하자.
그러자.
아니, 사실은 좀 짜.
짜다고.
응, 그리고 쓰고 시고 또 짜.
좀 달고 맵고 짜고
바로 그걸 내가 의도한 거야.
여보, 애들이 지금 맛없다고 솔직하게 말하려는 것 같아.
왜? 그래?
우리도 솔직하게 말할까?
막내가 실망할 것 같다며.
지금 그게 문제야? 우리가 죽게 생겼는데.
맛없다고 말하자.
못 먹겠다고 하자.
다시는 주방에 손도 못 대게 하자.
그러자. 막내야, 사실 짜.
맛있어? 짜다고.
그리고 쓰고 시고 또 짜.
달고 맵고 짜고
바로 그걸 내가 의도한 거야.
뿐만 아니라 아찔하고 스산하고 텁텁하고
알싸하면서 오싹하고 씁쓸하고
거기다가 밍밍하고 차갑고 미지근해서 혀에 마비가 오고
역겨워. 구역질 나고 뜨거우면서 속이 울렁거리고
얼큰하지만
시큼하고
그러니까 느끼하면서
물렁하고
끈적하고.
목에 탁 걸리는데.
텁텁해서.
토할 것 같아.
어, 아주 좋은 피드백이야. 계속 말해봐.
아, 그냥 맛없다고.
막 이런 반응을 보이진 않겠지? 맛있어? 나 소질 있지?